네, 안녕하세요. 전남드래곤즈 중앙수비를 맡고 있는 17번 이지남 선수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남이 형 옆에서 뛰고 있는 고태원 선수라고 합니다.
너가 지목했냐?
네. <laughs>
와,
엄청 고민하고 말해준 거야. 하루나.
지남이 형이요? 아니, 일단 지남이 형이랑 인터뷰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저는. 예, 카메라 앞에서는 어떤 말을 하실지, 네, 밖에서랑 또 뭐가 다르실지 궁금해서.
밖이랑은 어떻게 달라요?
이게 이제 아내, 저랑 둘이 있을 때 아내랑 이제 또 바깥에서 사람들을 만날 때랑 또 카메라 앞에서는 또 제가 모르니까 그래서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50점도 안 되죠.
저는 100점 만점에 50점 정도? 너무 너무 적나?
너는 좀 적다. 형보다 적으면 안 되지. 형보다 그래도 꽤 많이 뛰었다.
아니, 저 욕심이 많아서 저는 50점 할게요.
올해 지금 요즘은 게임 뛰고 있지만 초반 동계 때도 그랬고 초반에 이제 복귀했을 때도 그랬고 계속 부상으로 오래 쉬어서 팀이 정작 많이 힘들 때 도움이 못 되고 보탬이 못 된 거에 대한 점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작년에 제가 지남이 형이랑 같이 뛰면서 결과적으로 이제 실점률을 따지면은 올해는 더 실점을 안 하고 저희가 수비에서 든든한 모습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욕심이 많았는데 이제 올해는 지금 상황을 보면은 실점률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만족을 하지 못하는 점수를 주고 싶어요, 저는.
저희 팀에서요?
네.
아니 저희 팀에 수비수가 많은데 아무래도 작년부터 태훈이랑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도 제일 선호 굳이 한 명 고르라면은 그 태훈이를 뽑는 게 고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저도 저희 팀에 워낙 좋은 수비 선수들이 많은데 제가 부족한 부분을 커버해주는 것에 있어서 지남이 형이 가장 저를 잘 이끌어 주시고 하니까 저도 지남이 형이랑 뛰는 거 가장 편하고 든든해요, 저는.
음,
저는 개인적으로 3백을 선호하는 스타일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감독님이 전술적인 부분이니까 제가 그냥 제 입장에서는 3백을 쓰든 4백을 쓰든 왼쪽 중앙수비를 쓰든 오른쪽 중앙수비를 쓰든 저는 그런 거에 관여 안 하나 신경 안 쓰고 플레이하는 성격이라서.
이제 포백이 더 좋다며.
아니에요.
얘는 포백, 저는 쓰리백.
아니에요.
그랬어요. 불과 어제 얘기한 건데.
저는 다 괜찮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하자. 카메라 앞에서 왜 그래?
아니요. 형 그걸 이렇게 카메라요.
근데 자기가 선호하는 그걸 얘기를 하는 거야.
제가 이제 끊어서 카메라 앞에서 매기는 게 있어요.
어?
아니 저는 근데 다 괜찮아요. 저는 다 진짜 정말.
저도 뭐 괜찮아요.
예.
근데 둘 중에 하나 꼽으라면 저는 쓰리백, 얘는 포백.
그쵸. 둘 중에 하나 꼽으라 그러면은 저는 포백. 전 대학교 때부터 이제 포백을 많이 썼으니까.
아, 저요. 저는 no problem이죠. 네, 저는 문제 없이.
네, 저도 미투입니다. 영민이 형? 영민이 형이 이게 되게 표정이 많으세요. 웃을 때는 한없이 이렇게 웃으면은 재미있고 또 그 큰 눈으로 이렇게 아무런 표정 안 짓고 이렇게 화내고 있으면 엄청 무섭고, 근데 이제 영민이 형 같은 경우는 모든 선수들이 존경하는 선수잖아요. 그렇다 보면은 이제 무게도 엄청 있을 것 같고 좀 말수도 적으실 것 같은데 정반대로 이제 동생들한테도 서슴없이 이렇게 다가가지고 먼저 팀 분위기를 밝게 가져가는 그런 능력이 있어서 저는 참 분위기가 좋은 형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분위기 메이커로 따지면은 그 경재가 많이 분위기를 잘 띄우니까 그렇다고 막 재밌다기보다 그냥 내가 많이 밝아서 지금 그렇게 웃긴 선수는 없는 것 같아요. 딱히.
걔는 그냥 막 던지는 거예요. 네, 경쟁 막
어쨌든 그것도 뭐 팀 분위기를 위해서 자기가 희생을 하니까.
던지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구전? 4대3으로 이길 때? 그때가 제일 정신적으로 힘들었습니다. 이제 이기고서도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았던 경기.
저는 어제 경기가
어제 경기도 뭐 막 쌍벽이죠 뭐. 어제 경기도 진짜 어제는 정말 너무 화가 많이 나가지고 저도 좀 어제랑 맞네 대구랑 불과 어제 경기.
이걸 근데 저도 어제 경기가 가장 이게 좀 아쉽고 마음 아프고 근데 이거를 계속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지금 시즌 중이니까 다 끝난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수적 우위에도 이길 수 있는 경기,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였고 이기고 리드하고 있었고 근데 어떻게 상황이 안 좋게 또 저희가 끌고 가서 경기에서 비기긴 했지만 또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저희 팀 동료들이 서로 반성하고 이렇게 좀 아니라는 생각, 좀 우리가 좀 나태해진 그런 정신 상태에서 다시금 생각을 해서 이제 남은 경기에 대해서 좀 다시 정신무장을 하고 하나 될 수 있는 계기를 삼으면은 충분히 저는 그래도 의미 있는 경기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어젯밤 솔직히 말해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 저도. 근데
아, 포항 원정 두 경기가 다 그랬구나.
네.
막판에 이길 거라고 생각했던 경기를 비겨는 바람에. 네?
서로 그 고태원 선수 뭐 닮았다 생각하고 이지남 선수 뭐 닮았다고 생각하고.
왜요? 유진도 잘 맞잖아요. 야, 보여요. 근데 진짜로.
영화 잘 봤어요.
저 아직 못 봤어요. 지남이 형이요? 저는 근데 지남이 형, 제 눈에는 지남이 형이 어떤 배우 어떤 연예인을 닮았는지 모르겠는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지남이 형 여자친구분이 원빈이랬나?
뭐?
원빈이었나?
아니야, 너 이상한 유언비어 퍼뜨리지 마, 너 진짜.
원빈이었나? 누구였지? 그런 얘기가 있었더라고.
아니야.
근데 이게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안 난다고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아닙니다. 예, 사실이 아닙니다. 예, 헛소문이야.
루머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얘기가 저한테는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지남이 형 충분히 매력 있는 비주얼을 가지고 계세요.
<laughs> 아, 매력 있지?
네.
그럼. 뭐요?
뭐라고 생각하세요?
인터넷에?
네, 인터넷 잠깐 떴었어요. 인터넷 한 사이트에.
닮은 거?
만화 캐릭터인데 어떻게 하셨어요?
고길동? 아, 그거 제가 그 예전에 한 인형 뽑기 하다가 그 고길동 인형을 딱 뽑았는데 그걸 거기다 갖다 놨었어요. 다 나 닮았다고. 또 호성이가 자기 인스타에도 그 딱 사진 찍어서 올려서 형님 여기 왜 계십니까? 이러면서 이렇게 올려놔가지고 닮았대요. 예, 고길동 <laughs> 인형 닮았다고.
좀 생각해보니까 닮았네요.
고길동 아저씨 환한상. 응. 닮았다고 하더라고. 선수 생활 제가 먼저 해야겠네요. 제가 먼저 끝내야겠다. 그죠?
가는 건 순서가 없잖아요.
되게 무서운 얘기.
뭐 그렇긴 하죠. 예, 가는 데는 순서 없다는 걸 영민이 형이 항상 얘기하십니다.
되게 무서운 얘기를 하시네요. 네.
이게 가는 데 순서 없어
되게 무서운 얘기.
가는 건 순서가 없어요.
이렇게. 예, 뭐 특별하게 지금 딱 뭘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 건 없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저도 나이가 이제 거의 이제 끝나가고 이제 다가오고 있으니까 예전보다는 지금 태현이 나이 때보다는 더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딱 뭘 해야겠지 이렇게는 생각 안 하고 있어요. 그래도 일단 지도자를 제일 먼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일단 B급까지는 이제 자격증을 이제 따놓은 상태고 이제 그 이유는 이제 제가 은퇴를 하고서 이제 지도자를 하게 되면서 이제 할 수 있는 거니까 일단 뭐 일단 첫 번째는 그거고 만약에 그게 아니면은 이제 일단 저는 하면은 여행을 가고 싶었어요.
어디로요?
해외로. 그리고 오랫동안 다니고 싶은데 이제 가보고 싶은 게 일단 소원이고 그걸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 프로 생활 시작이고 벌써 이제 은퇴에 대한 생각을 뭐 할 수는 있지만 별로 그런 거에 대한 뭐 욕심이나 그런 집착 같은 건 없어서 저는 지금 현역 생활에 더 제가 매진하고 이루고 싶은 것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냥 제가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하고 그냥 그렇게 하고 싶어요. 축구 열심히 하고 싶어요. 저는 제 10년 앞으로 되게 밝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형 먼저 할게.
네.
이제 실점하지 말자.
형 이제 우리 아프지 마요. 네.
아프지 말자.
아프지 맙시다. 네.
똑같이 올해 좀 부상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어서.
같은 시기에 나가 있어서 또 같은 시기에 들어와서 앞으로는 이제 매번 경기에 출전할 수 있도록 팬분들한테 얼굴 비칠 수 있도록 지남 형이랑 저랑 몸 건강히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발.
네. <laughs> 제발.
딱 두 개만 하고 끝낼게요.
형, 뭐 하세요?
전북전 호남 더비죠.
예.
저희 홈에서 합니다. 홈에서 하는 만큼 절대 지지 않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뭐 어떤 수비수들이 저희가 이제 수비수다 보니까 딱 골을 안 먹어야지 안 지는 거니까 말 그대로 진짜 실점 안 하는 거 목표로. 그래서 홈에서 꼭 잡겠습니다. 전북.
뭐 저도 지남이 형이랑 같은 생각이고 뭐 저는 아직 어린 선수로서 그 전북현대에 있는 김신우, 이동국, 에두 선수 여러 선수가 있는데 저한테는 그런 선수를 잡는다는 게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실점을 안 하고 그 선수를 제가 꼭 잘 수비해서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재미는 저희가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고.
감독 있지. 실점하지 말자.
아니 아프지 말자.
<laughs> 아프지 말자.
아프지 말고. 천석이 형이랑 네, 김경재 선수.
배천석 선수랑 김경재 선수 지목하겠습니다.
와.
아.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준희 몸에 요즘에 그 쌈마이의 김지원 얼굴에 홍진영 성격이요.